옅은 아침 노을이 수평선 언저리를 물들이고 있다. 한강변 풍경이 내려다 보이는 고층 아파트의 작은 방안. 태용이 미리 준비해둔 남색 정장을 행거에서 꺼내 전신 거울 앞에서 입는다.
내 인생 일대 절호의 기회가 왔다. 성적이 안 돼서 반장 선거에도 못 나가던 내가, 학벌도 낮고 백도 없어서 대기업에도 줄줄이 탈락하던 내가 인권단체 경력을 토대로 열공한 끝에 대한민국 공무원이 된 것이다.
벽에 걸린 사진을 보며
간디 형, 한 번 사는 인생, 저도 형처럼 힘없고 약한 사람의 인권을 위해 이 한번 폼나게 불살라 볼 겁니다.
태용이 방을 나온다. 강변도로를 따라 차들이 줄지어 달리고 철로다리 위로 전철이 지나간다. 도로를 달리는 차창 너머에 정체된 차량과 햇살이 내리쬐는 고층 빌딩 숲이 늘어서 있다. 등에 가방을 맨 태용이 거리를 걸어간다. 목도리 안쪽에는 공무원증을 걸고 있다. 태용은 길 건너편에 있는 국가인권위원회 건물을 올려다보다가 걸음을 멈춘다. 눈에 잔뜩 힘을 주며 결연한 표정을 짓는다. 좌충우돌 인권사수 활약 웹드라마 진정하세요 일 화. 차별시정 총괄과 민태용. 태용이 건물 입구를 향하다가 멈춰선다. 한 남자가 비정규직 노동자 인권무시라고 써진 팻말을 걸고 있다.
비정규직 승급차별 폐지하라! 폐지하라! 폐지하라!
태용이 남자에게 다가간다.
아이고, 얼마나 고생이 많으십니까.
누구 오세요?
아, 저 여기 직원입니다.
태용이 공무원증을 보여주자 남자가 그러냐는 듯 고개를 끄덕인다.
비정규직 승급차별 폐지하라! 폐지하라!
선생님, 추운데 왜 여기서 이러고 서 계세요?
보면 몰라요. 지금 일 인 시위 중이잖아요.
추운데 이러지 마시고 저한테 말씀하십시오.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추운 게 문제입니까? 수많은 비정규직 사원들이 거리로 내몰릴 판인데 저는 오늘 하루 종일 이 자리를 지키고 서 있을 겁니다.
태용이 목도리를 푼다.
여기서 이러지 마시고 들어가시죠. 제가 커피 쏘겠습니다. 저랑 커피나 한잔 하면서.
남자는 태용이 둘러준 목도리를 풀어 던져준다.
그대는 그냥 그대 가던 길 가세요.
전 이런 걸 보고 그냥 지나치는 매정한 놈이 아닙니다. 빨리 가시자니까요.
손을 잡아끄는 태용.
사람 보자 보자 하니까 당신 뿌락지야?
나 일 인 시위하는 거 방해하는 거야?
태용이 당황한다.
아니,
아이 저기 어이 <laughs> 돌아왔어요?
노신사가 다가온다.
자, 고생 많습니다. <laughs> 근데 무슨 일 있어요?
아, 글쎄 이 친구가 여기 직원이라면서 내가 시위하는 걸 방해하지 않습니까?
아니 그게 아니고요.
어, 오늘 저기 처음이라서 뭘 몰라서 그런 걸 거예요. 내가 안내해 줄 테니까 같이 가요.
예.
잘해.
남자가 태용의 어깨를 툭 친다.
걱정된다, 이씨.
태용이 노신사를 따라 건물로 들어간다. 건물 로비.
비정규직 동료들을 위해서 일 인 시위하는 사람이야. 음. 저 사람 뜻도 인정을 해줘야지.
네, 제가 생각이 짧았네요. 근데 선생님은 누구십니까?
가만히 있자.
태용의 공무원증을 본다.
신규 임용이면은 옳지. 그 차별시정 총괄과겠구만.
오, 어떻게 하셨어요?
아, 여기 소식이야 뭐 뻔하지. <laughs> 자, 반갑네. 난 황정구야.
아, 예, 저 차별시정 총괄과로 새로 임명받은 민태용입니다.
차별시정 총괄과면은 조 과장이랑 윤하경 조사관일 텐데. 조 과장이야 뭐 워낙 베테랑이고, 윤하경 조사관은 <laughs> 조금 까칠하긴 한데 그렇다고 나쁜 사람은 아니야. 잘 지내봐.
네, 네.
아이고, 나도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지. 자, 그럼 올라가 보게.
태용이 시계를 보고 서두르는 황 선생에게 인사한다. 바닥을 닦는 청소부 쪽으로 관리팀장이 온다.
아, 아줌마, 빨리 안 닦고 뭐해요?
관리팀장이 미끄럼 주의판을 치우고 청소부는 바닥을 마저 닦고 있다. 이때 새침하게 생긴 나경이 바삐 걸어오다 미끄러진다. 놀란 태용이 눈을 동그랗게 뜨고 있다. 엎어져 있던 나경은 창피해하며 미간을 찌푸린다.
아이고, 어떡해. 아이고, 이럴 때. 아이고, 괜찮으세요?
청소부가 일으켜주는데 나경이 뿌리친다.
괜찮으세요?
나경은 태용을 힐끔 돌아보더니 청소부에게 민망한 웃음을 지으며 서둘러 자리를 뜬다. 그 모습을 보던 태용은 짧은 심호흡을 하고 걸음을 옮긴다. 십일 층 엘리베이터에서 태용이 내린다. 태용은 안내판을 확인하고 왼쪽 복도로 걸어간다. 차별시정 총괄과.
아이고, <laughs> 알겠습니다. 아, 예, 예. 아, 진짜요? 아, 예. 예, 들어가세요.
태용이 쟁걸음으로 달려와 통화를 끝낸 조과장 뒤에 선다.
안녕하십니까? 차별시정 총괄과로 새로 임명받은 민태용입니다.
깜짝이야. 뭐야? 그쪽이 우리 과 신참?
예, 잘 부탁드립니다.
군대도 아닌데, 너, 아, 그런 거 치우고. 어, 자, 여기 주목! 음, 저기, 이, 이름이 뭐라고?
저 민태용입니다.
어?
민태용입니다.
아, 이번에 새로 오게 된 저 민태용 조사관. 어, 인사해.
나경이 사무실로 들어오다가 칸막이 뒤에 숨는다.
반갑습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윤하경이 어디 갔어? 응? 유조사관! 유조사관!
칸막이 뒤에 있던 나경이 노트북 가방을 들고 절뚝이며 다가온다.
왜 그래? 어디 아파?
아, 아니 뭐 살짝 다쳤습니다.
나경이 딴청을 피운다.
조심하지, 그러니까. 어, 봤지? 여기는 저 윤하경 조사관. 여기는 새로운 민태용 조사관. 인사해.
어색하게 인사를 나누던 나경은 로비에서 미끄러졌던 기억을 떠올리며 한숨을 내쉰다.
일로 와봐.
조과장이 두 사람의 손을 잡아 한데 포갠다.
이제 두 사람 한 팀이야. 이 친구 오제이티는 유조사관한테 맡길 테니까 국민의 인권 신장과 평등사회 구현을 한다는 마음으로다가, 자, 하나, 아이고, 알아서 그래.
조과장이 두 사람의 손을 놓고 간다. 나경이 한숨을 내쉬고 태용은 자리를 뜨려 한다.
그, 과장님 저...
어디 가시려고요?
태용의 팔을 잡는다.
이거 안 보이세요?
책상 위에 잔뜩 쌓여있는 서류더미.
일하러 가야죠.
바쁘신데 잠깐 실례하겠습니다. 저는 여기 청소관리팀장입니다. 좀 전에 물청소가 미흡해서 직원분이 다치셨다고 들었는데.
아, 저...
태용이 나경을 가리키자 나경은 민망해한다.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죄송합니다.
관리팀장이 허리를 구십 도로 숙이고 있다.
아, 아니요, 그...
아, 일어나세요. 뭘 이렇게까지 하십니까?
아, 아닙니다. 바닥 물기 때문에 고객사 직원분이 다치셨는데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는 거죠. 예. 죄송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아, 그만하세요. 제가 봤는데요. 그냥 살짝 미끄러지던데. 맞죠?
아, 네.
아, 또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니까 너무 감사드립니다. 제가 청소 아주머니들한테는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단단히 주의를 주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그만하시고 이제 돌아가세요.
아, 예, 예, 수고하십시오.
네.
예, 죄송합니다. 예.
태용이 서둘러 관리팀장을 내보내자 나경이 기막힌 얼굴로 쳐다본다.
아휴, 어찌나 허리를 굽으시는지 내 허리가 다 아플라 그런다.
태용이 나경의 시선을 외면한다. 잠시 후 회의실. 나경이 상자에서 자료를 꺼내놓고 앉자 태용도 가까이에 앉는다.
자, 시작할까요?
예, 뭐 그러시죠.
제가 엄청 바쁘긴 하지만 제 시간을 쪼개서 당분간 민조사관님의 업무 적응을 도와드릴까 합니다.
안 그러셔도 됩니다.
네?
아, 말씀은 고마운데요. 그 몸도 안 좋으신 것 같은데 저까지 부담이 될 순 없죠.
그래요?
말이 나와서 말인데요. 아까 말입니다. 그 복도에서 미끄러지신 건 저도 안타까운데 그걸 또 쪼르르 달려가서 이릅니까?
쪼르르? 아니, 지금 누가 일렀다는 겁니까?
아니, 유조사님이 뭐라고 했으니까 그분이 오셔서 손이 발이 되도록 비는 거 아닙니까? 청소 아줌마가 사과하는데 받아주지도 않고.
원래 이렇게 성급하게 추측하고 막말하는 타입입니까?
막말요? 암튼 전 혼자서도 잘할 수 있으니까요. 도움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도 처음인데 혼자 가능하시겠어요?
혹시 잘 모르실까 봐 말씀드리는 건데요. 제가 신규 임용자라고 해서 사회생활 처음 하는 놈을 보면 오산입니다. 다시 말해 사회단체 경력, 인권운동 경력, 군 생활까지 싹 싹 다 합치면 제가 유조사님보다 경력이 훨씬 더 많을 거란 얘기죠. 나이도 내가 더 많을걸.
나경이 태용을 쳐다본다.
요?
그럼 그러시던가요. 딴 말하기 웃깁니다.
딴 말요? 그럴 리가요.
나경이 나가려다가 태용을 돌아본다. 두 사람의 시선이 팽팽하게 마주치는 모습에서 화면이 멈춘다. 이 화 예고.
아유, 나이 든 사람이 경비를 쓰니까 불편해 죽겠어. 아유, 그러게 말이야.
말씀이 너무 심한 거 아닙니까?
깜짝이야.
동방예의지국에서 저런 비인권적 사고방식은 바로 잡아야죠. 이건 명백한 연령 차별이라는 거죠. 딱 보면 딱 답 안 나와요?
화면이 어두워지고 엔딩 크레딧이 올라온다. 출연 민태용 역 이주승, 윤하경 역 고원희, 조규태 역 김뢰하, 황선생 역 윤주상. 제작 지원 국가인권위원회, 연출 김근호, 제작 디지털 에볼루션. 지금까지 국가인권위원회 웹드라마 진정하세요 일 화 배리어프리 버전을 감상하셨습니다.
배리어프리 제작 기획 해운대 장애인 자립생활센터. 배리어프리 버전 제작 아침. 배리어프리 버전 제작 지원 보건복지부 부산광역시. 진정하세요는 이천십팔 년에 국가인권위원회가 제작한 인권 웹드라마입니다.